네, 한진 한신아파트 도남동에서 대단지이죠. 한 4,500세대가 넘는 그런 대단지입니다. 이렇게 위치를 해 있는데 지금 70대라고 하셨거든요. 그리고 이제 50평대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 한신 한진 아파트가 이렇게 지금 한성대 입구역 위쪽으로 위치를 해 있고 좀 이렇게 고가 있는 지역입니다. 우리 이제 1998년도 입주를 시작했고요. 28년 차. 네, 그리고 이제 50평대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네, 저는 실거주를 하지 않고 지금 전세를 끼고 갖고 계시거나 아니면 월세를 끼고 갖고 계시다고 한다면은 네, 한 해에 하나씩 이렇게 정리를 하시고 좀 rebalancing을 하시는 게 어떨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일단은 우리 20년째 갖고 계시다고 했으니까 뭐 2006년도 요즘부터 이제 갖고 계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예, 물론 2006년도부터 지금까지 굉장히 이제 오름세가 많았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한진 한신 같은 경우에는 매물 평균 가격이 이제 나와 있어서 지금 호가가 조금 더 올라갈 수는 있지만 지금 10억에서 뭐 11억 정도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요거 20년 전에 사셨다고 하면은 한 뭐 4억 정도로, 4억대로 요 정도 수준에서 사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물론 이제 4억에서 뭐 10억, 11억까지 많이 오른 거는 이제 맞기는 맞는데 지금 그때에 비해서 좀 이 주거의 선호도가 바뀌었다고 보셔야 되거든요. 지금 50평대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사실 우리 20년 전만 해도 4인 가족 중심의 40평대가 가장 인기가 있는 평형이었습니다. 그래서 뭐 20평대보다는 40평대의 오름세가 더 높고 인기도 많았던 것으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요. 그래서 그때는 좀 인기가 있는 평수였지만 지금은 좀 인기가 떨어지는, 그리고 이제 월세라든지 전세를 놓을 때도 인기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 평수이기 때문에 이 측면에서도 저는 이제 처분을 하시고 지금 트렌드에 맞는 것으로 갈아타시는 게 맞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물론 지금 한진 한신 아파트의 50평대가 이제 나쁘다는 건 아닌데 실거주 위주로 하는 것이 더 지금 적합하기 때문에 만약에 이거를 뭐 투자용으로 갖고 계신다고 하면 저는 처분하시는 게 맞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일단은 28년 차입니다. 그런데다가 이 용적률이 한 276% 정도 되기 때문에 이제 뭐 재건축 이런 것은 지금 현 시점에서는 좀 기대가 또 어려운 측면에 있어서는 처분을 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뭐 세금이 무서워서 뭐 좀 파시기가 힘들다라고 말씀 주신 거는 아마도 70대이시기 때문에 지금 한 뭐 5년 전 혹은 뭐 7년 전 요때 기준으로 생각하면 양도세 중과라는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중과를 받게 되면은 그때 당시로는 그렇죠. 정말 무서워서 팔기가 힘든 상황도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양도세 중과 유예가 지금 일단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일단 중과 유예가 있다라는 것은 양도세 중과가 뭐 법으로 바뀌어진 게 아닙니다. 지금은 양도세 중과가 있지만 이제 유예가 된 상황이라서 지금 빨리 좀 처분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 그리고 중과가 아니면 우리 양도세가 기본 세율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어차피 우리가 요거를 판다고 하면은 비과세를 받을 수 없으면 내야 되는 돈입니다. 그래서 그런 거 저런 거 따지지 마시고 지금 한 해 하나씩 좀 처분을 하시고 지금 트렌드에 맞는 아파트 하나로 갈아타셔서 뭐 월세를 고정적으로 받으신다거나 아니면은 뭐 재개발 투자 이런 것도 우리 뭐 지금 이 돈암동 말고 또 서울 중심지 쪽에 뭐 청량리라든지 아니면은 뭐 왕십리라든지 그쪽에도 재개발 진행되는 것들이 많다 보니까 그쪽으로 한번 갈아타시는 것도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건 러프하게 그냥 말씀을 드리면은 우리 4억에서 10억 정도 올랐다고 하면 양도 차익이 이제 6억이 됩니다. 그래서 6억에 대한 기본 세율, 그러니까 러프하게 생각을 해보면은 42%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 또 공제되는 게 3,500만 원 정도가 있기 때문에 한 2억 정도 나온다고 보셔야 되거든요. 예, 그리고 또 요 지금 기본으로 했을 때 2억이지만 또 20년 동안 우리가 보유한 기간이 있다 보니 장기 보유 특별공제 그 부분도 한 30% 받다 보면은 세금은 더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우리가 중과를 받았던 그 시기보다는 확연하게 세금이 좀 줄어들고 있으니 지금 기회를 좀 이용하셔서 차분하게 하나씩 처분을 하시고 트렌드에 맞게 옮겨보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